뎁 지금 현재 상태를 이제 파악을 해야 되니까
네. 뭘로 찍을 거예요, 근데?
휴대폰으로요.
문제가 있네, 진짜.
어, 되게 일관되게 이상하게 나오네. 어, 진짜 신기하다.
아, 이렇게 보면 나온 거나 처음 봤어요.
어, 진짜 신기하다.
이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따로, <laughs> 나 처음 봤어, 이건.
연구 대상인데?
이건 그래도 잘 걷는 건 누구나 다 이렇게 걸으니까.
여기 보면 이게 지금,
오른쪽으로 많이 잘
예, 제 왼쪽이 다리가 안 좋아서
이게 이 패턴이 딱 그려지네, 계속. 같은 패턴이 그려지네. 그쵸? 되게 신기하다. 근데 같은 패턴을 만들어.
일관성 있게 이상하게 나와요. <laughs>
이렇게 지금. 아, 근데 이거 한번 그분한테 보여줘도 혹할 것 같긴 한데.
올라갈 때 오른발을 짚고 올라가요. 이거 봐요. 이렇게 올라가요, 계속.
거의 준 전문가 수준인데.
근데 지금 보면, 여기 올라오고, 지금 올라갈 때 이게 계속 이렇게 나와.
아, 이건, 예, 발은 좀 그렇게 하네. 예.
그러니까 여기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지금.
아, 문제가 있는 것만으로.
병원 가세요.
네, 병원에 갈게요.
병원 가겠어.
힙 힌지라는 골반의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골반이 왼쪽으로 무너지면서 오른쪽 무릎도 내측으로 무너지고 있어요. 왼쪽으로 무게중심 COP라는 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아마 척추관절이나 고관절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이가 없어요?